안녕하세요, 강철입니다. 오늘도 쉽게 돈 벌게 해준 무료 단타 종목들이 있죠. 에디슨 EV 9% 수익률에 190만원의 수익이 났습니다. 구독자 이벤트로 단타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죠. 이번 주도 매일 수익 뽑아드리고 있습니다. 화요일에는 코이즈 등 110만원, 수요일에는 일동제약 등 440만원, 목요일에는 인포뱅크 100만원, 금요일에는 넥슨 GT 130만원, 그리고 오늘 월요일에는 에디슨 EV 190만원에서 총 970만원이라는 수익이 났습니다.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도 함께 수익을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당일 시장 주도주만 선별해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바쁘신 분들, 그리고 손이 느리신 분들도 쉽게 매매하실 수 있게 시초가에 매수해서 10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들로 보내드리고 있죠. 구독자 이벤트로 선착순 50분께 30일간 무료로 단타 종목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저희 채널 구독해 주시고 아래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종목과 매수, 매도, 타점까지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디슨 EV, 자, 분봉으로 30분봉으로 보시게 되면, 자, 이날 이후로 주가가 갭으로 하락이 뜨면서, 자, 지금 이 부분에서 유증, 자, 물량 나오게 되었죠. 자, 그렇게 되면서 저점을 만들었는데 바닥권에서 대량 거래가 나오면서 저점을 잡고 상승을 해주었다. 그 이후에 저항을 맞고 주가가 내려왔는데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 지속적으로 수급이 들어오는 거 체크되었고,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자, 주가를 들어올리려는 시도를 해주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저항을 맞고 다시 한번 저항을 맞고 내려왔을 때, 자, 저점을 지키면서 추세를 지속적으로 위로 올리는 모습. 자, 그렇게 되면서 오늘 시초가에 의미 있게 이런 저항 부분들 돌파가 나와 주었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시초가 매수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에디슨 EV로 수익을 챙겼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제 계좌 보시게 되면 오늘도 9%씩 수익률에 190만원의 수익이 났고, 단타라고 문자 주셔서 무료 단타 종목 매수하신 분들 오늘도 손맛 제대로 보셨을 텐데 수익 축하드립니다. 이처럼 바쁘신 분들이나 손이 느린 분들도 수익 내드릴 수 있도록 시초가에 매수해서 5% 수익권에 매도만 걸어두셔도 수익이 날 수 있게끔 해드리는데요.
구독자 이벤트로 선착순 50분께 30일간 무료로 단타 종목 보내드리고 매수와 매도 사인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안전하고 그리고 편하게 돈 벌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빠르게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종목 보시기 전에 영상에 대한 시청료가 없으니 좋아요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고 12월 한 달간 큰 폭의 상승이 나와줄 고배당 관련주들, 배당 관련 뉴스만 나오게 되면 고배당 관련주들이 상승이 나온다라는 거 알고 계시죠? 아래 번호로 숫자 1번만 보내주시면 제가 배당도 챙길 수 있고 수익도 챙길 수 있는 종목 무료로 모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실 종목 한국비엔씨 종목 준비했습니다. 한국비엔씨가 이날 강한 상승 뒤에 오는 이 구간에서 갑자기 유증을, 이날 종가 유증을 하게 되면서 주가가 급락을 하였는데, 이때 무슨 일이 있었냐? 2200억이라는 자금을 회사에서 그냥 운용하겠다. 회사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자기네 빚이나 이런 시설, 구조 이런 부분에 있어서 갑자기 돈이 필요하다면서 유증을 조달하게 됩니다. 자, 유증 이후에 주가는 폭락을 하게 되면서 시간 외에서도 하한가를 맞게 되고, 그날 장중 하한가가 가면서 주주분들의 마음을 굉장히 괴롭혀 줬던 그런 시간이 있었는데, 자, 이날 이후로 사람들은 대부분 뭐라 그랬습니까? 한국비엔씨, 야, 한국비엔씨 죽었다. 한국비엔씨 이제 큰일 났다라고 하면서 사람들은 걱정을 하게 되었는데, 저는 반대로 한국비엔씨가 이런 부분을 이용해서 주가를 다시 한번 끌어올릴 것이다 라고 언급드리면서 한국비엔씨, 자, 좋은 매수 기회가 왔으니까 매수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언급을 드렸었죠. 자, 그 이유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현재 오미크론이 급증을 하게 되면서 오미크론 치료제 기대감에 지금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사회적으로 오미크론이라는 이슈가 굉장히 커지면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외국에서도 굉장히 지금 말이 많죠. 오미크론의 확산세가 정말 높게 올라가면서 이 뒤따라서 3차 접종한 사람들까지 감염이 나오면서 굉장히 오미크론이 시장을 지금 주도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코로나 관련주 주도 섹터로 계속 봐야 된다라고 언급드렸었죠. 자, 근데 이 기사가 12월 17일입니다. 자, 12월 17일. 12월 17일 날 나온 기사로 인해서 이날 언급이 되었었죠. 그러면서 지금 항바이러스에 대해서 효과가 있고 오미크론에 대해서도 변종 바이러스에서도 굉장히 좋은 효과를 보고 있다라고 언급이 나오면서 한국 BNC가 상승이 나와 주었습니다. 자, 그 이후에 지금 우리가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거는 오미크론이 확진자가 급증이 되었고 그 인해서 한국 BNC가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유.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상승을 한다라는 거죠. 여러분들께서 이런 부분을 놓치기 때문에 한국 BNC에서 과감하게 매수가 들어갈 수 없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현재 지금 한국 BNC 같은 경우는 안트로퀴노놀이 미국 임상, FDA 임상 이상을 앞두고 현재 높은 바이러스, 항바이러스 억제 효과가 있다라는 소식에 상승이 나와주었는데 현재 지금 변이 바이러스, 오미크론에 관해서도 억제 효과가 뚜렷하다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섹터가 나와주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지속 관찰하시거나, 자, 아니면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 제가 이런 종목들 자, 잘 매수할 수 있는 매수 포인트 잡아드리고 있다라는 거 언급드리고요. 역시나 지금 12월에 임상시험 종료 결과 발표가 있죠. 자, 그렇게 되면 현재 12월 20일, 자, 12월 20일인데 지금 12월에 임상 종료 결과 발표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기대감으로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데 이런 부분에서 우리는 어디서 팔아야 되는가, 그 부분이 걱정이 되는 부분이죠. 현재 지금 우리가 중요하게 또 하나 볼 부분은 긴급 사용 승인이 신청이 되면 역시나 높은 항바이러스 효과와 함께 지금 시장에서 굉장히 좋은 치료제로 나와 있죠. 현재는 백신이 아닌 치료제다. 왜냐하면은 현재 지금 백신을 맞은 3차 접종자까지 확진이 되면서 우리는 백신이 아닌 치료제가 필요하다. 치료제가 있어야지만 다시 일상으로 회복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치료제에 대한 수요가 급증을 하게 될 것이고, 그로 인해서 생산 공급량도 늘어난다. 그렇게 되면 한국 BNC에 대해서 이런 생산 공급량 증가와 함께 치료제 수요 급증을 하면 매출로 다시 연관이 되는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한국 BNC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런 부분에서 연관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묶어서 보지 않았더라면 이렇게 유증, 자, 유증 때 손절이 나오게 되었겠죠. 왜냐? 자, 하루 만에 예를 들어서 이날에 산 사람만 해도 하루 만에 40% 가까운 하락이 나와 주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공포감을 주는데 어떤 분들이 겁을 안 먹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쉽게 흔들린다라는 거죠. 근데 이런 부분들, 시장에 대한 이런 내용들, 재료에 대한 내용과 깊이를 조금 더 여러분들이 안다면 이런 부분에서 손절할 필요 없이 오히려 더 물량을 사모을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런 자리에서 1,000만 원, 그리고 또다시 1,000만 원, 자, 이렇게 2천만 원만 채웠어도 자, 벌써 지금 현재 60%에 달하는 그런 수익이 나오면서 그렇게 되면 현재 벌써 1,200만 원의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근데 이런 부분들, 재료, 자, 내용들 깊게 잘 모르고 이런 부분들을 놓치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을 놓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들 목표가와 함께 그리고 매수가, 매도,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린다고 아래 번호 숫자 1번 보내달라고 했죠. 자, 보내주신 분들은 자, 이런 부분들에서 과감하게 매수를 할 수 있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놓치지 마시고 목표가 그리고 매수와 매도 타점 정확하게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셔서 고배당 관련주와 그리고 한국비엔씨의 이런 목표가 정확하게 체크하셔서 큰 수익 챙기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 모두 무료로 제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번호로 숫자 1번만 보내주시기 바라겠고, 자, 이렇게 강하게 끌어올리는 데는 이유가 다 있다라는 겁니다. 이유. 자, 이게 17일 날 기사였죠. 17일. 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놓치게 되면 지금 현재 20일, 자, 17일 날 기사를 가지고 다시 한번 이렇게 끌어올린다. 여러분들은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깊게 알고 있었더라면 이렇게 17일 날 과감하게 매수해서 오늘도 종가상 17%에 가까운 수익을 챙기실 수 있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흔들리지 마시고 내가 어디까지 가야 될 것인가 목표가를 안다라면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래 번호 숫자 1번 보내주시면 이런 부분들 다 해소해 드릴 테니까 크게 수익 볼 수 있게 모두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강철 같은 통장 만드시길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도 다시 뵙겠습니다.